안녕하세요. 저희가 내일 디즈니랜드를 가거든요. 지유 두 번째 디즈니랜드예요. 그래서 어, 열심히 짐을 싸고 있는데 뭘 다 들고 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구니에 넣을 기저귀 가방 이렇게 두 개를 들고 갑니다. 제가 저번에 갔을 때는 이거 하나만 들고 가고 제가 어, 메고 다니는 가방은 되게 조그만 걸 갖고 갔어요. 완전 후회했거든요. 왜냐면 아기가 있으니까 자주 자주 써야 하는 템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 이렇게 어, 손세정제라든지 손수건이라든지 어, 뭐 등등 그런 것들을 이 조그만 가방에 들어가지가 않으니까 계속 이 기저귀 가방에서 빼야 됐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불편했거든요. 우선 이 가방에는요, 먼저 제 선글라스 있고요. 이건 충전을 해야 되는데 이거 백색 소음 머신, 그리고 과자, 간식을 진짜 많이 넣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떡봉이거든요. 떡봉 어, 부서질까봐 여기다 넣고 이렇게 어, 조그만 간식도 넣고 자기가 이제 손을 넣어갖고 뺏어 먹, 빼먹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넣고 가장 중요한 거 알코올 wipe. 여기저기 더러운 데가 많으니까 이렇게 빨리빨리 닦을 수 있게 여기 넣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어떤 놀이기구는 좀 소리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아기 귀마개라 그러나? 네, 그거 넣고 손세정제, 어, 이것도 좋아요. 부채거든요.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딱 <laughs> 커지는 부채라서 어, 선풍기, 손선풍기를 가져가긴 하지만 급할 때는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저희가 이거 진짜 잘 쓰고 있는 부채예요. 이유식으로는 제가 이렇게 미역, 미역, 어, 소고기, 밥, 시금치, 그리고 또 뭐 들어갔지? 버섯이 들어간 걸 준비해놨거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이거를 뜨겁게 다시 끓인 다음에 보온병에 넣어가지고 그게 여섯 시간 정도 간다고 해요. 좀 따뜻함이. 그래서 여기에 넣어서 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가져갈 거예요. 이번에 산 라이너인데 어, 모르겠어요. 지우가 좋아할지. 좀 더 폭신하긴 한데 음, 이건 아마존에서 샀고요. 폐 파우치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내일 뭐 컵, 저희들 커피나 물 같은 거 넣고 여기 안에는 이렇게 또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것들, 지유 로션, 이건 hand sanitizer, 어, hand sanitizer 스프레이, 우리 chapstick, 어, 지유 손수건, 그리고 이것도 지유 코에 넣는 거거든요. 칙칙 뿌리는 거. 캘리포니아라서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건조해지면 지유 코딱지가 딱딱해져요. <laughs> 그러면서 잘 때 아기들은 숨을 입으로 못 쉬잖아요. 그래서 코로 쉬는데 답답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럴 때마다 이걸 제가 그냥 칙칙칙 뿌려주면은 나중에 그게 콧물이 돼갖고 이렇게 조금만 기다리면 그게 콧물처럼 쭉 나와요. <laughs>
So walk with me. Walk, walk, walk.
We're walking through the tall grass.
We are here. 지유는 공짜고요. 오케이. 야. 저희가 오늘 좀 늦게 들어왔어요. 한 시쯤에. 그냥 지유 첫 낮잠 재우고. 근데 사실 지유가 아직도 시차 적응이 안 돼 있어서 스케줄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사람 많네요, 오늘도.
We're back here at these big double doors, sleeping the baby. It's like right outside of the Star Wars area. Very quiet.
지유는 재운 다음에 유모차에 눕혔어요. 아직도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가 조용해서 저번에 왔을 때도 여기서 재웠고 지금도 여기서 재웠어요. 대신 엄마 아빠는 여기 의자가 없으니까 우리는 여기 서서 이렇게 뭐 먹어야 돼요. <laughs> 뭐야 이건?
I don't know, some wrap. 위에 있는 거.
아기랑 먹으면 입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몰라요. 이건 맛있어.
Ready? One, two, three. Happy holidays! And a very pleasant evening to one and all from the merriest place. Two, three.
저희는 이십 분 안에 빨리 지우 밥을 먹이고 저걸 타야 돼요. 그 지니 패스를 해놔가지고 시간에 맞춰서 가야 되거든요. 줄을 안 서려면. 예, 아직도 따뜻하네요, 밥이. 그래서 덜어서 먹이고 있습니다. Bye.
It's too bright behind.
Yeah. Pretty. 이것만 보고 있어. <laughs> 저걸 냅두고.
Zero.
지우 안녕. 짜증 한 번도 안 부리고 너무 착한 딸. 저희는 힘들어요. <laughs>
Spider went up the spout again. Yay! That was So much fun!
지는 자고 있고요. 저희는 좀 제대로 된 저녁인가? 제대로 된 저녁은 아니지만
In peace.
In peace 먹고 먹겠습니다. 아직 씻지도 못했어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지유 씻기고 우유 먹이고 그리고 이제 제가 그거 할 동안 남편은 가서 인앤아웃 사오고 리오랑 좀 놀아주고 그랬어요. 프로틴 버거. 감자튀김 조금만 먹어. 원래 이런 거 먹으면 안 되는데 조금만 먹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토요일에는 남편이 아침 일찍 지유를 데리고 어, 문센이라고 하나요? 한국, 한국으로 치면 문, 문화센터라고 하나요? 거기에 들고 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시간 반 정도 아침에 free time이 있어서 지금 설거지를 하고 이제 빨래를 해야 합니다. 지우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오도 엄마랑 둘이서만 보내는 시간. 엄마 뽀뽀. 엄마. <laughs> 엄마. 리오야, 조금 비켜주, 좀 비켜주세요. 이거 카이베이비라는 데서 sleep sack을 샀는데 주문을 받고, 주문을 해서 오더를 받자마자 거기서 약간 지금 무슨 문제가 생겼네요. 그 회사에. controversy가 있어요. 뭐 넣어야 될까? 지유가 요즘 되게 좋아하는 게 새우거든요. 그래서 어, 저번에 만들어 놓은 게 다 먹었으니까 있어요. 새우, 옥수수, 브로콜리를 넣은 어, 전입니다. 약간 에피타이저처럼 <laughs> 주면 자기가 잡고 잘 먹더라고요. 저는 그냥 집에 오트밀 가루가 있어가지고 이 오트밀 가루를 넣어주는데 뭐 밀가루나 쌀가루, 쌀가루 많이 넣으시더라고요. 전분가루 이렇게 넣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이제 계란 넣고 어, 붙여주면 끝.
리오 맘마 먹고요. 리오가 밥을 먹고 나면 다시 올려놔야 돼요. 이제 지우가 이 물, 밥그릇을 막 만지더라고요. 이거 물을 이렇게. <laughs> 그래서 다시 올려놔야 돼요. 먹자마자. 그리고 이 층에는 지우가 못 들어가는 방에 리오 어, 물 있거든요. 지우 어땠어? 재밌었어? 아빠 감사합니다. 어, 친구들 봤지 오늘? 아이 잘 먹어. <laughs> 리오빤 주면 안 돼요. 리오빠 먹으면 배 아야 해. 아야. 리오빤 안 돼요. 음, 안 돼요. 그치? 리오빠 안 돼요. <laughs> 너무 잘 먹어서 지금 점심시간 아닌데 그냥 간식으로 줬어요.
I guess they open at eleven thirty.
제가 좋아하는 대만 소세지입니다. 냠냠냠.
Compared to Spice
Yeah.
I don't know, yesterday was so... Oh! Guess who came in yesterday?
Oh.
We didn't know until he left. You know the Buffalo game? In all the casinos? The Buffalo game? Like, Buffalo!
Yeah, yeah, yeah.
The owner of that gaming company. It's called Aristocrat Gaming. And the Aristocrat, they make all these slot machines, but they're like mainly for Vegas.
Right.
We looked up the company, that company.
Well, how'd you know it was that guy? You looked up the name?
So his wife made the reservation. He's like, oh, it's the, the creator of the Buffalo game. I was like, what?
Wow.
His company revenues one point something billion annually.
Wow. And he just came in to eat.
Yeah.
Like, he's a billionaire.
He's a billionaire.
That's crazy.
Nobody knew who he was until he left.
Mm. 지우야, 엄마가 이제 아빠 옷 빨래할 건데 지우가 엄마 도와줄래? 이거 아빠 거 양말 넣어볼까? 응? 지우가 세탁기에 넣어. 아빠 거 옷이 너무 지지해갖고 저기다가 넣자. 지우가 여기다 넣어. 지우가 여기다 넣어. Alright. 음, 이것도 지우야 이것도 아빠 옷.
오케이. 이것도 이것도 넣고. 에이, 지지다, 그치? 하고 나서 손 씻어야겠다. 여기 또 있어요, 양말. 지우야, 이거 다 하고 넣어야, 다 하고 닫아야지. 너무 잘한다. 아, 리오빠 왜 저래 또, 그치? 좀 이따 리오빠 등 긁어줄까? 지우야? 리오빠가 등이 간지럽대. 오늘은 밥을 다 먹고요. 후식을 먹고 있습니다. 딸기는 안에 점이 꼭꼭꼭꼭 박혀있어. 오, 꼭꼭꼭꼭 박혀있어. 이게 씨앗이래, 씨앗. 이거 봐봐. 응. 천천히 먹어, 지우야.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먹어야지. 블루베리? 또 뭐 살까? 라즈베리? Berry, berry? Berry, berry, berry 다 살까? 네. 네, 아무튼 어, 저는 지금 저희 nanny를 기다리고 있고요. 저는 여섯 시부터 미팅을 하다가 어, 남편 그리고 일곱 시 반쯤에 지우가 일어나서 그때부터는 제가 미팅을 막아놨어요. 그리고 저희 nanny가 열 시, 아홉 시 반, 열 시쯤에 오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제가 지우 밥도 먹이고 지우도 보고 하는데, 이렇게 nanny를 쓰는 거에 대해 어, 궁금한 게, 궁금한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는 엘에이 외곽에서 살고 있고요. 시간당 이십오 불을 주고 있어요. 비싸죠? <laughs> 그리고 저희는 풀타임이 아니라 파트타임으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비싸니까, 그쵸? 너무 비싸고, 두 번째는 제가 재택이잖아요. 그리고 flexible hours라서 꼭 뭐 여덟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이렇게 일하, 일을 해야 하는 건 아니에요. 그게 뭐야, 지우야? 그거 갖고 놀아? 응? 엄마가 보고 있으니까 재밌게 놀아. 굳이 제가 재택인데 어, 아이를 여섯 시간, 여덟 시간 남한테 맡긴다는 게 저는, 그러니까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저는 어, 원치 않아서 어, 네, 그때까지는 아마 nanny를 이제 파트타임으로만 사용을 하고 제가 지우랑 더 많이 놀아주고 더 많이 책을 읽어주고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제 교육 방식인 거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르겠죠. 지금도 목이 갔어요. 아침부터 계속 책 읽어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목이 갔는데 얘가 이제 부엌에 가서 이런 걸 가지고 노네요. <laughs>